네, 안녕하세요. 집을 짓는 것부터 청소하는 것까지 모든 것을 직접 하는 채널 하우투_House입니다. 저는 5번의 건축을 직접 했거든요. 혼자 진행할 때도 있었고 팀을 만들어서 같이 진행했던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어떠한 공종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처럼 기술력이 뛰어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이해하고 어떠한 기술이 필요한지 정도는 이제 개략적으로나마 이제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집을 지으시려고 계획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집을 관리하면서 필요한 기술들에 대해서 알고 싶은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DM으로 보내주시면 저도 같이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저도 같이 고민하면서 제 실력도 느는 거니까 부담 없이 편하게 의견이나 궁금한 점 주시면 같이 함께 고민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작업 시작하려고 하는 거는 차단기를 교체하려고 하거든요. 세대 분전반 안에 있는 차단기를 교체하려고 하는데 이게 준공을 2017년도에 받은 집인데 그때까지만 해도 산업용 차단기가 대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주택이나 일반용이나 전부 다 산업용 차단기를 사용했는데 지금 17년도 이후에는 주택용 차단기가 보급이 되면서 조금 더 민감하게 동작하게, 좀 더 안전하게 동작하는 차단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전기 안전점검을 받을 때 주택용으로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지 않으면 교체하라고 권고가 나오고 지시사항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주택을 이용해서 뭔가를 사업을 영위하려고 할 때 전기 안전점검 확인서가 필요하게 되는데 그때 전기안전공사에서 요구하는 게 주택용 차단기를 설치했느냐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를 민박업으로 운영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권고사항으로 나온 게 일반형 차단기를 주택용으로 교체를 해라 라고 지시사항이 나와서 그거를 제가 직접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한번 현장을 보시면서 작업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진짜 날이 엄청 더워졌네요. 조금만 일해도 땀이 삐질삐질 나네요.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17년도에 완공된 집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지금 이 차단기들이 누전형 차단기 여기 거는, 여기는 배선용 차단기인데 이 글씨가 보이시나요? 이게 산업용으로 돼 있죠. 요게 17년도까지만 해도 그 17년 이전의 것들은 주택용 차단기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17년도 이전에 차단기는 이렇게 산업용 차단기를 써도 상관이 없었는데, 이제 최근에 안전공사에서 이제 점검이 나오게 되면 보통 주택은 3년, 그리고 일반 영업하는 곳은 1년에 한 번씩 이제 점검 나오잖아요. 점검 나올 때 이 주택에서 주택용 차단기를 안 쓰면 통과가 안 돼요. 불합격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여기 주택에다가 이제 민박을 좀 허가 받아서 진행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차단기가 이제 산업용으로 돼 있어서 이거는 바꿔야 된다 라고 해서 지금 차단기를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 세대 분전함이 이제 차단기를 내려야 되니까 그 앞단이 여기가 이제 메인 함이 있거든요. 분전함이. 이건 이제 한전에 들어온 계량기가 위에 있고요. 그 밑에 차단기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이 계량기 이후에는 이제 저희가 시설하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 각 세대별로 올라가는 메인 차단기가 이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차단기들을 싹 교체해 주려면 여기서 요 전기를 내려줘야 됩니다. 지금 아까 저기 거를 내릴게요. 2번. 네. 이렇게 우선 내리고 그 다음 위에서도 한번 확인해 보고 그 다음 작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우선은 분전함 커버를 벗겨내고요. 전기가 흐르는지 다시 한 번 더 확인한 다음 기존에 있는 산업용 차단기를 분리해 줍니다. 분리가 끝나면 새로 사온 주택용 차단기를 다시 고정하고 분리했던 선을 다시 제자리에 꼽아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벗겼던 커버를 다시 씌우면 끝! 쉽죠?
밑에 있는 건 다 올렸고요. 차단기 전원은 다 들어갔고, 네, 됐습니다.
이상 없이 작업 완료했습니다.